제가 지난번에 쉬기 전에 그 첫 번째 장면 만들기 했었는데 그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에 <clears throat> 몸이 안 좋아요.
그래서 계속 쉬고 계셨어요?
남편이 5월 말에 <clears throat> 뇌경색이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같이 거기서 먹고 자고 하는 바람에 그래서 그거 지금 후유증이 조금씩 있어요.
아, 네네. 병원에서.
건망증도 심하고 밥을 안 먹으려고 그래요. 밥을 안 먹으려고 하니까 그냥 저녁에는 잘 먹고 아침에는 안 먹어서 그냥 미숫가루 사서 그냥 그거 타서 설탕 타서 주고. 근데 남편한테 신경 쓰고 반찬도 제대로 못 해주고 그러니까. 근데 또 여기 오시는 그 선생님이
여기 나오는 시간만은 그래도 재밌게 해보세요. 조금 그리고 평상시에 약 진짜 잘 드시고.
예,
예.
예.
어떠셨어요?
저요?
응.
<laughs> 너무 바빴어요.
뭐가 바빴어요? 뭐요? 어떤 걸로 바빴어요?
복숭아 얘기하자고 그렇게 바빠요.
아빠 복숭아 저기 따서 지금 복숭아 따신대요.
아,
그래서 도와드리느라고.
그거 같이 뭐 이렇게 포장하고 이런 거 바쁘셨어요?
예, 예, 다 했어요.
다 하셨어요?
예.
네.
오리배 타고 갔다.
아, 오리배 타러 갔다 오셨어요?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 타고 신랑 오토바이 타고 두 분이 갔다 오셨대요.
아, 무주에.
야, 세상에 뭐 좋았겠다.
아, 네, 진짜.
데이트하고 오셨네.
지금 이게 팀장까지 다 길 잘못 알려줘갖고 다시 카카오 쳐갖고 똑바로 내가.
카카오나 티맵 쓰세요. 그게 좋아요.
맞아요.
<laughs> 걸으세요. 그냥 걸으세요. 걸으시고 걸으시고 걸으시고. 아우, 화장실 너무 급해요. 똥 마려, 똥 마려. <laughs> 아우, 잘하신다. 와, 진짜 화장실 너무 급해요. 어떡해. 빨리빨리 화장실 가야 돼. 아이나 남편이나 누구하고 싸워가지고 화났어요. 화났어, 나 지금. 화났어. 화난 사람. 화나고 싸우고 집 나왔어. 지금 어떻게 걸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우, 진짜 걸음걸이에 화가 났어. 화났어. 너무 지금 화가 났어요. 걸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걸으시는 건데 북소리가 빨라지면 빨리 걷고 느려지면 천천히 걷고 해보겠습니다. 스탑! 네, 잘하셨어요. 한쪽으로만 계속 가시는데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도 가시고 뒤로도 가시고 오른쪽으로도 갔다가 내가 여기 다 구석구석 밟고 다녀야지 내가 밟는 데는 다 내 땅이야 이런 생각으로 네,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여섯 분이 다 빙빙빙 같이 돌고 있게 될 것 같아요. 뒤로도 갔다가 뒤로도 뒤로도 가고 오른쪽으로도 가고 왼쪽으로도 가고 스탑! 해주세요. 스탑. 뭐 어려운 동작 뭔가 어려운데? 이게 뭔가 어려운데? 네, 잘하셨어요. 짝꿍이 누구랑 짝꿍이었죠?
종이 씨.
종욱 씨 짝꿍 아니고.
종욱 씨가 저기 앉았는데?
없지.
어.
너는 운동하는 사람이고 나는 학생이고.
아니, 저기가 운동하는 분이었는데 제가 이제 운동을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안 나올 때는 안 보이게 이렇게 할 거예요. 그게 여기라고 생각하시고 이쪽에 들어가 있다가 아유 뭐 이렇게 하고서 이 앞에 보고 백화점 가야지 이거를 막 뭐 이렇게 앞에 보고 그냥 하시면 돼요. 네. 뭐해 빨리빨리 와 하고 바로 그냥 가세요. 이렇게 혼자.
네.
그러면 아 알았어요. 같이 가요. 가방 무거워서 그래요. 막 이렇게 하고 쫓아가는 거예요.
빨리빨리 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무거워서 그래요.
저 들어주지 말라니까. <laughs> 빨리빨리 와 하고 가는 건데. 가세요.
어? 늦었네? 에이, 몰라. 건강하자, 운동하자, 건강하게 운동하자.
아, 저 아줌마 뭐야? 지금 뭐가 신나서 저러는 거야? 난 쇼핑이나 해야겠다. 이 돈 다 어디다 쓰지? 아이고, 신나라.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네. 아, 잘하셨어요. 처음에는 다 잘하셨어요.
많이 와요.
어디가?
엄마.
어디? 어디?
사러 가요.
뭐 사러? 어? 뭐 사러? 집에 과자 많어.
그냥 사러 가요.
아우, 엄마 돈 없는데. 아유. 어? 아우, 천천히 가. 그런 다음에 이렇게 멈춰. 왜? 아, 왜 여기서 똥을 싸? 이렇게 기다렸다가, 그죠?
네.
연주야, 천천히 가자.
아이고야.
왜 똥을 싸?
많이 없어요.
똥 많이도 쌌네. <laughs> 임산부 아니야?
지팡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팡이. 응.
앉아봅시다.
저기 의자 앉으셔요.
진정 의자에 앉으라고. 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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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좀 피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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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종욱 씨 한번 쳐다보고.
아,
좋은 형 봤다.
이 젊은이는 왜 이래 혼자 앉아 있는겨? 아이고 나가야 되겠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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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보고 한 어떤 이야기든 뭐든 한번 해보세요. 예.
여보, 우리 여기 오랜만에 산책하니까 좋지 않아?
괜찮네 여기. 아우 너무 시원하고.
여기 이렇게 볼 때, 여기 풍경 한번 볼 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아, 저기 멋진 장신진 대리님도 계시고.
<laughs> 어디 갑자기 산책길에.
아, 저기 산책하네.
<laughs>
아, 여 저기 조그마한 애완견 지나네. 이뻐.
우리 코는 참 이쁘게 생겼네.
그.